안녕하십니까. 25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 예, 또 하루가 지났죠. 예, 오춘봉이 지난 영상 라이브 때 춘봉 언니 2 도망자 편에 예, 맛다시 이 군대 군용 요리죠. 이 맛다시 이렇게 예, 맛다시 고추나라하고 산채비비 요 맛다시 예, 우리 미녀 삼총사한테 부탁을 했죠. 띠가리한테 요거 하나에 뭐 1,000원 990원 꼴 한다고 해요. 요거 주문하면 오춘봉표로 요리를 한번 해드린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약속했으면 뭐 있어? 지켜야지. 오늘 예, 점심시간 이짝저짝해서 예, 우리 뽕스 패밀리 예, 미녀 삼총사 띠가리가 이걸 직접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오춘봉이 오늘 저녁에 바로 예, 맛다시를 이용한 요리 준비해서 한번 하려고 합니다. 오늘 2019년 4월 10일 화요일 저녁 8시 일짝저짝입니다. 오늘 군대 요리 예, 첫 번째 편이죠. 맛다시 소고기 덮밥. 예, 맛다시를 이용한 소고기 덮밥 요리 한번 하려고 하고 예, 요거 뽕스 패밀리 약속입니다. 예, 우리 뽕스 패밀리 약속 오춘봉 구라뻥 일도 없이요. 있으면 대로 없으면 대로 그대로 예, 그대로 갈 겁니다. 앞으로도 변치 않습니다. 예, 준비된 재료 소개하고 바로 요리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가 도착했는데 산채 비빔하고 고추나라. 오늘 고추나라 이거 조금 더 매콤하더라고요. 요걸 이용한 예, 소고기 덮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나라 하나, 예, 그리고 소고기 한 주먹 한 100g 내외 소고기하고 요 야채는 그냥 간단하게 아삭거리 식감만 내기 위해서 양배추 1대1 양만 준비했습니다. 소고기하고 양배추 1대1 준비. 그리고 마늘도 다진 마늘이 아니라 칼로 요 한 꼬줌 마늘 한 4개, 3, 4개 이렇게 칼로 좀 얇게 쓸었어요. 이건 마늘향을 약간 입히면 예, 좀 야식 괜찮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마늘향 입혔고, 예, 혹시 부족하진 않을 것 같은데 예, 부족간을 위해서 소고기 형님하고 예, 요거는 마법의 가루, 마법의 가루는 예, 한 5분의 1 주셨는데 이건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식용유 한 수저, 요거는 밀가루입니다. 밀가루 반수저 준비했습니다. 이 덮밥이기 때문에 약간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밀가루 반수저를 준비했고, 예, 요거는 짬뽕 고춧가루 한 수저, 예, 한 수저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정수기물 300ml, 예, 이렇게 준비됐고, 예, 비법 마지막에 비법 <laughs> 하나, 예, 서울 버터, 예, 버터를 살짝만 넣어가지고, 예, 그 수저로 한 3분의 1 수저 살짝만 넣어서 풍미를 엄청나게 내가지고 소고기 덮밥 끝판왕, 예, 맛의 정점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재료 소개 다 됐으니까, 그리고 예, 요거 <laughs> 엄마표 오일, 예, 엄마표 오일 마지막에 한 방울만 떨어뜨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재료 준비 끝! 예, 두 말 하면 잔소리, 세 말 하면 국밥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가스불 땡기고, 예, 식용유 한 수저 입장. 예, 입장했으면 먼저 소고기 입장. 예, 소고기에 소금 후추간을 살짝 해도 되지만, 이 고추, 이거 뭐야, 고추나라 맛다시 간이 있기 때문에 굳이 간 안 할게요. 뭐 간을 뭐 두 번씩이나 해. 자, 이 대접을 꺼내서, 예, 먼저 이렇게 맛다시, 예, 맛다시를 짜겠습니다. 맛다시를 대접에 짜주세요.
예, 이렇게 쭉 짰습니다. 쭉 한 번 더. 자, 쭉 짜니 끝까지 나오네요. 예, 요만큼 양입니다. 자, 소고기가 잘 볶아지고 있나 맛다시. 예, 그리고 이거를 소스를, 예, 농도를 아예 처음부터 잡고 시작할 겁니다. 이거 밀가루, 예, 반수저 입장. 오늘 영업은 다 끝나고 가져가. 아까 안 그래도 가지고. 다음에 보자. 그래, 다음에 놓고 하지 마. 고마워. 자, 밀가루 반수저. 예, 반수저 넣었으면 물 300ml 있죠? 300ml 준비한 정수기물에 절반만 일단 넣겠습니다. 절반 넣고 이렇게 개주겠습니다. 이렇게. 예. 맛다시 양념하고 밀가루 반수저, 그리고 물 300ml 중에 절반을 넣습니다. 이렇게 개주고, 예. 이렇게 소고기가 잘 볶아지고 있습니다. 예. 소고기 볶아지는 동안 살짝 먹을 때 마늘 입장. 그리고 버터 요 타이밍에 소고기 볶아질 때, 예, 서울우유 버터, 예, 이렇게 3분의 1만 살짝 입장. 버터 향이 그냥 소고기에 마늘에 빵 입혀야, 예, 요 소고기 덮밥의 풍미가 끝내주게 일어납니다. 예. 이렇게 하고, 요 양배추 아삭거린 식감 위해서 양배추도 입장. 요놈들이 살짝 볶아질 동안 수저가 어디 있니? 아이고, 수저가, 예. 예, 수저를 이용해서 이짝저짝 이짝저짝, 예. 잘 이 마늘 향하고, 예, 버터하고 소고기가 원래 볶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소스는 지금, 예, 다시하고 맛다시, 그리고 준비된 정수기물 150g, 그리고 밀가루, 예, 밀가루 반수저에서 농도를 좀 맞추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볶아질 때, 예, 마법의 가루 입장. 마법의 가루 입장하고, 고춧가루, 예, 고춧가루를 먼저 볶습니다. 한 수저 투입. 예, 그러면 이렇게 소고기하고 마늘하고 버터하고 이렇게 빨갛게, 예, 빨갛게 잘 볶아지고 있습니다. 예. 자, 고소한 향이 아주 일어나고 있고, 예, 이렇게 되면 요 정수기물을 300 중에 151 쓰고 150 남겨놨는데요. 요걸 투입하고 조금씩 조금씩 더 넣으면서 농도를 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걸로 맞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오춘봉이 하는 지금 덮밥 양은 1인분이 아니라 대략 2인분 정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 개진 거를 그대로 투입. 자, 이렇게 하면 금방 걸쭉해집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하면 금방 걸쭉해지죠. 이렇게 해서 물을 넣어가면서 150 남은 걸 먼저 절반 넣고, 예, 그럼 좀 남아있죠. 이렇게 절반 남은 걸 잠깐 두고 이렇게 저어줍니다. 예, 여기에 맛다시 소고기 덮밥 2인분 양, 1인분 양이 아닙니다. 예, 또 이렇게 졸여주면서, 예, 여기에 농도를, 예, 밀가루 반수저하고 미리 잡았기 때문에 금방, 예, 이렇게 요 농도가 금방 잡힙니다. 예. 요 끝이 아니라 한 번 더 남은 걸 투입해줘야 됩니다. 한 번 더 입장. 잠깐만, 여기 남은 육수 입장. 이렇게 두 번 입장하면, 아, 여기에 소고기 덮밥 소스가 뻘겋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요 끓기 시작하면, 예, 소스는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 소스가 덮밥 소스가 완성이 되면 요, 예, 엄마표 일 한 방울, 한 방울만 딱 떨어뜨리면 끝나는 거 아시죠? 예. 그리고 간을 한번 살짝 보도록, 소고 형님 넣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만. 딱 됐습니다. 아이고, 소고 형님 미안이야, 안 넣어도 돼. 끝났어. 야, 이렇게 끝났으면, 야, 이거 칼칼하네요. 예, 엄마표 일 한 방울 입장. 예, 오춘봉도 사실 요리를 하고 있지만 태어나서 처음 맛다시로 요리하고 있습니다. 예, 구라뻥 1도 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다 된 요리는 이렇게, 예, 빨갛게 농도가 이렇게 완성이 돼요. 이렇게 걸쭉하게. 요게 덮밥 소스지. 맛다시 이용해서, 야, 이거 그냥 끝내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소스 준비됐으니까, 예, 1인분 양이 아닙니다. 2인분 정도 됩니다. 예. 이거 되죠? 예, 밥 한번 떠서 한번 맛 봐야지 바로. 예, 저녁 시간 아닙니까? 예, 오춘봉이가 밥을, 예, 바로 떠서 연쌀밥 이짝 저짝 돌려가면서 투입! 예, 이렇게 고슬고슬 밥 한 공기 한 대접 딱 떴으면, 예, 한 대접 떴으면 국자로, 예, 국자 이용해서 국자로 하나 딱 뜨면 되지 뭐. 예, 국자로 이렇게. 아이고, 이거 다 넣으면 짜죠. 예, 이렇게 먹을 만큼 간단하게 이렇게 떠서, 예, 떴으면 바로 투입. 조금 더 뜰까? 예, 이렇게 떴습니다. 예, 딱 두 번 물량에 2인분 딱 나오네. 2인분 딱 나와요. 자, 입장! 이렇게 입장! 쫙 뿌려주면, 예, 오춘봉표 맛다시를 이용한, 예, 소고기 덮밥 완성. 예. 자, 이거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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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하게 완성. 여기 깨소금 살짝 올려야 되지만 그런 거 중요치 않아요. 예, 요리는 이렇게 되면 끝났습니다. 예. 뭐 있습니까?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곧방. 오춘봉은 뜨거운 거 먹는 머신이잖아. 바로 입장이지 뭐. 이거 밥 뜨뜻한 이거만 밥에, 아이고, 빨간 맛다시, 예, 소고기 덮밥 소스. 아, 이러면 끝났어. 입장. 예.
이거 뭐 오춘봉 뭐 이 뜨거운 거 맨날 먹으니까 기계예요, 기계. 우리 뽕스피면 안 되면 2000년 다 돼요. 예, 오춘봉은 매일 불도저 아니요. 그냥 밀어붙여 포크레인 파버려요. 뒤를 보라고 하잖아 오춘봉. 예, 그냥 바로 입장합니다. 2000년 어차피 너덜너덜해서 예, 1도 의미 없이 바로 입장, 입장, 입장. 어우, 아, 못 가실 뻔했냐. 아우, 맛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맛있어. 야, 이거 이래서 군대 가서 이거 맛다시를 먹는구나. 짝짝 달라붙고 맛이 끝내줍니다. 어마해요. 맛이 어마어마해. 한 번 더 먹겠습니다. 대한민국은 한 번 먹어야 정이 없어. 한 대 빡빡 떠서, 예, 지금 바로 해서 막 김이 모락모락 나죠. 이럴 때 먹어야 돼. 음식은 뜨거울 때 먹어야 맛이 정말 맛있습니다. 이때 먹어야지. 이거 식으면 맛이 다 떨어져요. 이건 바로 먹어야 돼. 바로 입장. 예, 두 말 하면 잔소리, 세 말 하면 못반. 자, 합니다. 시작. One, two, three. 예, 고맙습니다. 우리 뽕스피아에서 오춘봉에 있고, 오춘봉은 뒤로 돌아보지 않습니다. 입장. 아유, 이거 왜 이렇게 뜨겁게 했어. 완전 완전. 예, 우리 뽕스뱀의 약속. 예, 맛다시를 이용한, 예, 맛다시 이용한 오춘봉표 소고기덮밥. 간단하게 봤습니다. 있으면 대로 없으면 대로 구라빵 1도 없습니다. 좀 이따 9시 입장 시작 라이브 매일 하는 거 아니냐뇨? 아유, 술친구 오춘봉이야 기다려. 한잔 해야지 뭐 있어. 두 말 하면 잔소리, 세 말 하면 못반 그냥 가는겨. 예, 주제도 내용도 없이요. 그냥 하는 거지 뭐. 매일 봐요. 좀 이따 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구라빵 1도 없이요. 아, 이 시간을 빌어 우리 인천에 계시고, 예, 방송인 김구라 형님, 예, 오춘봉에 들어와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춘봉은 우리 김구라, 예, 구라 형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언제 대전 오시면 같이 한잔해요. 예, 김구라, 25년 소장이 오춘봉, 김구라, 구라 형 고마워요.